있더라.
아멘. 오늘 새벽에 하나님의 각별하신 은혜가 모든 새벽 성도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서로 다른 쌍둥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너무 유명한 이야기여서 뭐 따로 설교를 할 필요가 없을 만큼 모든 성도들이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어떤 선택과 하나님의 섭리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우리 자신도 이 에서냐 야곱이냐 그렇게 우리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고, 우리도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라는 그 자신을 또 이 야곱의 삶을 통하여서 야곱의 선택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취지에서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 참 은혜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것은 우리가 이 성경에 기록된 이야기는 없었던 이야기가 아니고 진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 있고 선택을 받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그것은 사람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전적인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왜 나는 선택하고 왜 당신은 선택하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택의 어떤 그런 어떤 그 섭리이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시비를 걸 수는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삭과 이스마엘의 삶이고 또 야곱과 에서의 삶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출생 중에 두 국민이 그 리브가의 뱃속에서부터 싸웠다는 이 숙명적인 그 전쟁은 바로 결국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그 전쟁에서 에서가 이기게 됩니다. 그 에서가 이기는 이야기를 한번 보면 25절 말씀에서 첫아들 에서가 나오는데요. 그것은 붉다는 어떤 의미의 붉은이라는 그 히브리 말이 이드몬입니다. 이드모니. 아드몬입니다. 아드모니. 붉은 아드몬인데 이 아돔이라는 이 붉다는 이 말에서 이 에돔이란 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에서는 좀 붉은 사람이다 이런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아드몬이라는 그 말에서 나와서 이 나중에 그 민족이 에돔이 되는 그런 은혜, 그런 어떤 결과를 가져오고요. 그래서 이름도 에서입니다. 붉다는 의미에서 이름이 붙여진 것이 바로 에서라는 것이죠. 그리고 털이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게 세아르입니다. 세아르. 털이 많다라는 것은 세아르라는 말인데 이게 결국은 이 에서가 나중에 이제 이주를 해서 에돔 족속을 이루고 살게 되는데 그가 살게 되는 그 산 이름이 바로 붉은 의미에서, 붉다는 의미에서 그 나왔던 그런 에돔 족속이 바로 이 세아르라는 곳에, 세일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수도가 세일입니다. 세일에서 이렇게 살게 되는 그런 어떤 얘기가 나옵니다. 이것은 어쩌면 이 처음 이 자식 자녀가 나올 때부터 그 부모가 이름을 지을 때부터 벌써 이 자녀의 운명은 정해져 있다. 그것이 세일에 가서 살아야 되고 또 이름이 바로 이 에돔 족속이 되는 것이다 하는 의미로서 바로 에서가 나올 때부터 이름이 그렇게 지어진다는 것은 참 이게 경이로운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둘째 아들은 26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다는 의미에서 야콥, 아케브, 그러니까 발꿈치라는 의미에서 아케브를 잡다로서 야콥 이렇게 이름이 붙여진 것입니다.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온 인생, 이것만큼 어떤 면에선 이 뒷다리 잡는다는 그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는 안 되는데 결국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남의 뒷다리를 잡는 어떤 약간 비겁해 보이고 뭔가 좀 권모술수에 능해 보이는 그런 의미 이미지를 가지고 지금 야곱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태생적으로 이렇게 권모술수가 강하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사실 좀 곤란합니다. 그 이름을 가지고 그렇게 하지만 사실 이 세상의 어떤 힘과 그 기운에 눌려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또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기 때문에 야곱이 비겁하고 뭔가 뒤에서 남들이 해야 하는 그런 모습이라기보다는 힘에 붙여서 결국은 남의 뒷다리 잡는 남의 어떤 형의 발꿈치를 잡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들, 그것이 바로 이 야곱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 에서는 삶이 정말 강건하고 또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살았는가 하면 야곱은 아버지로부터 시작해서 또 삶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좀 짓눌리는 그런 삶을 그렇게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에서는 그 부잣집에 태어난 어떤 그 도련님처럼 마음껏 누리고 살았는데 야곱은 그것이 아니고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자수성가형 그런 삶을 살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어떤 그런 출생 후의 출생의 모습이 그랬다면 그 이후의 모습, 성장의 모습도 좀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요. 이 에서는 사냥꾼이다 이랬습니다. 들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27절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고대 이스라엘에서 사냥꾼이다, 뭐 들사람이다 이런 것들이 별로 그렇게 좋은 이미지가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니므롯과 같은 사람이 사냥꾼의 특이한 사냥꾼이다 하는 그런 성경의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에서는 그 들사람이고 사냥을 즐겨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뭔가 가정적으로 목자로서의 어떤 그런 훈련을 받기보다는 나름대로 그 자유롭 분방하고 그렇게 또 이방인들처럼 들로 산으로 다니면서 호연지기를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반대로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조용한 사람이고 장막에 거주한다 그랬습니다. 여기 장막에 거주한다 이런 의미는 에서와는 달리 집을 돌보고 그것이 어떤 목자적인 어떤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실 우리 집에서 양을 기르고 또 이 소를 기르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잘 우리 생활에는 잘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어릴 때 기억하는 것 중에 하나는 소 한 마리를 기르기 위해서 어른들이 뭐 이렇게 그 소죽을 쓴다고 그러죠. 여러 가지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그것을 이렇게 애들 먹이는 걸 보면 이 짐승 한 마리를 키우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자비리 얼마나 많은지요. 그래서 목자 이 안에서 그 집안에서 큰다, 장막을 거주한다 이 말 자체는 이 짐승들을 잘 간수하고 강검하고 또 그 짐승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경제적인 어떤 이익을 얻기 위해서는 이 짐승들을 잘 돌보고 가축을 돌보는 그런 야곱의 어떤 삶이 바로 어릴 때부터 여기 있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서는 집안은 돌아볼 필요 없이 집안은 하인도 많고 일할 사람이 많으니까 다 던져두고 나 맘대로 살아도 되지만 야곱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어머니 품속에 잠겨져 있는 어떤 그런 좀 이렇게 그런 아들처럼 그렇게 바로 자라난 것이 야곱이고 또 집안 일을 해가면서 그렇게 살아간 것이 야곱이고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 바로 에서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이들의 삶은 좀 특이합니다. 이게 이제 이 부모들이 이 아이들을 또 이 편애를 했습니다. 편애를 했는데 어떤 식으로 편애했냐면 아버지 이삭은 에서를 보니까 에서가 집안일 하고 안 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전혀 관심 없습니다. 그냥 관심 없이 그냥 에서는 밖에 나가서 고기만 잡아와서 그 고기 요리 잘해가지고 부모한테 마시면 아버지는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아들이 좀 시원시원하고 그러니까 아버지 이삭은 참 조용하고 그리고 아버지도 좀 그런 성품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아들이 나가서 뭔가 이렇게 박력 있게 살아가니까 아버지는 그게 또 어떤 면에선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야곱은 좀 찌질해 보이고 이 아들은 좀 이렇게 시원시원하고 그런 것들이 아버지의 마음에는 또 좋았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가서 고기를 잡아서 사냥해서 특별한 레시피를 가지고 조리를 해서 또 아버지를 드리면 어쩌면 리브가가 조리를 해서 갖다 바치는 그런 고기보다 이 이삭이 갖다 바치는 게 너무 맛있고 좋았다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제가 이 촌에서 저희 큰 집이 촌에 있었기 때문에 큰 집에 가면 큰 집은 이제 그 뒤에부터 시작해서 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그 산에 가면 꿩들이 많았습니다. 꿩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꿩을 이제 요즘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꿩을 잡아가지고 꿩으로 이렇게 뭐 특별한 이렇게 레시피를 넣어서 그게 지금 제가 워낙 먹어본 지 오래돼서 어떤 맛이다 말할 수는 없지만 어린 제가 봤을 때는 꽁고기가 여러분 먹을 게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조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내놓으면 먹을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어른들은 그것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옛날에부터 물론 먹을 게 원래 없었기 때문에 좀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런 의미보다는 이 꿩이라는 특별한 의미에서 그것을 되게 즐겨하는 그런 모습들을 봤습니다. 지금도 생각해 보면 꿩고기는 먹을 것도 없는데 왜 어른들이 그것을 좋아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면 이 아버지 이삭은 이 밖에서 사냥해온 고기, 그러니까 소고기, 그 다음에 양고기 이런 거 말고 밖에서 뭐 사냥해온 짐승고기 이런 것들이 이 아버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한 맛이고 그런 이제 이삭의 어떤 삶도 그렇고 그런 특별한 어떤 그런 음식을 먹어보는 그것이 이삭을 또 사랑하게 되는 아버지 생각에서 가져왔구나. 아버지를 이렇게 또 생각하고서 우리 아들이 이렇게 잡아왔구나 이런 생각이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삭은 이 에서를 좋아했고 그 반면에 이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근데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는 것이 왜 어디에서 그렇게 비롯된 것입니까? 그것은 그 속에 하나님께서 리브가의 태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더 사랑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리브가는 항상 이 집안에서 뭐 이렇게 특별한 어떤 그 뭐 부모를 사랑하거나 아버지한테 사랑받고 이런 존재는 아니지만 뭔가 이렇게 뭐 그 색깔이 분명하지 않은 그런 아들이지만 이 야곱은 리브가의 사랑을 받는 것입니까? 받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삭에게가 아니고 리브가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알려주신 어떤 그런 어떤 인사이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어찌됐든 이 아들 이삭의 어떤 그런 족장이 가졌던 그런 어떤 그 장자권을 야곱이 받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어머니로서는 야곱을 더 사랑하고 그를 더 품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상상만 해본다면 이삭이 에서를 좋아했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이 야곱을 그렇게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다 하는 그 의미로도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삭이 여러분 나중에 장자권을 주고 이렇게 축복을 할 때요. 옛날 고대 부모들은 다 우리가 아브라함도 그랬고 또 야곱도 나중에 그 자녀들을 다 불러놓고 그 자리에서 다 이렇게 축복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삭은 어떻게 합니까? 에서만 부릅니다. 에서만 불러서 너 이렇게 가서 고기 사냥해와서 내가 좋아하는 그 음식을 좀 해와라. 야곱에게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삭의 마음에는 저것은 그냥 엄마나 끼고 돌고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은 그런 의미로서 이삭은 항상 야곱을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집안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고 이러면 항상 이 야곱은 누가 편을 들어줘야 되느냐? 그것은 엄마가 편을 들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집안의 모든 것을 누리는 것은 아버지가 부권이 가지고 있는 그런 권세이기 때문에 집안에 있는 모든 경제적인 것, 모든 것든지 누리는 것, 그것은 바로 에서가 누렸던 것이고 야곱은 상대적으로 좀 이렇게 누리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런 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야곱은 나중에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되고 에서는 그렇지 못하게 됩니다. 에서는 그 야곱을 떠나서 세일산에 거주하면서 살아가는 민족이 되고 나중에는 그 민족의 흔적이 이스라엘에 흡수가 되어버리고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이스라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도 이 야곱의 후손이라는 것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상당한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이 프라이드, 하나님의 선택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오늘 이 야곱과 에서의 어떤 경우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그것은 자연적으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사회적으로 뭔가 힘있고 또 능력도 있고 잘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 것 같지만, 우리가 성경적으로 보면 로마 시대만 해도 그렇게 노예로 살아가던 사람들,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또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 것을 보면 그것도 참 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선택이 아니고 하나님의 어떤 선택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네팔이라는 나라에 대한 어떤 그 한국 선교사님들의 어떤 선교에 관한 어떤 그런 보고를 영상으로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거기 보니까요, 네팔에 사람들이 스스로 하나님께 많이 돌아온다고 합니다. 네팔은 근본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이게 밖에 나가서 전도하거나 어떤 사람을 개종시킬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잡혀가지고 감옥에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도 사람들이 하나씩 둘씩 주님께 나오고, 요즘 네팔은 여러 다 종교가 있습니다. 그 종교 중에 이 하나님을 믿는 이 종교 기독교가 선교사들의 노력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스스로 교회에 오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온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들이 스스로 알아서 오게 되는 그런 성령의 역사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에는 우리가 전해야 되고 우리가 반드시 어떤 사람을 끌고 와야 되고 이 자리에 앉혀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 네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선택한 사람들을 그렇게 와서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다는 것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을 선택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장래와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궤적에는 하나님의 간섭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 삶은 왜 이렇게밖에 안 되냐, 야곱처럼 왜 상대적으로 세상 사람들보다 눌려서 살아야 되냐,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챙기시고 도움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는 큰 은혜고 이것은 도저히 우리 인간으로서는 바꿀 수 없는 은혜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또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세상에서 우리 지금 밖에 나가면 얼마나 유복하고 잘 살아가고 또 힘도 있고 또 사회적으로 출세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에 주님 앞에 앉을 수 있는 그런 은혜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특별한 하나님의 경륜이 없다면 우리는 그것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닥치는 모든 어떤 삶의 시험 가운데서 오늘도 주의 은혜로 기도하며 이겨내며 또 극복하고 또 주님을 사랑을 마음껏 누리는 그런 귀한 은혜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밖에는 지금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 때문에 피해를 보는 그런 어떤 그 가정이나 또 어떤 우리나라가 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모든 것을 이른 비와 늦은 비로 공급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비가 많이 내리면 그것이 넘치는 은혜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그릇이 작고 아버지 아무리 또 우리가 담아놓을 수 있는 그런 아버지 또 우리의 상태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비가 많이 내리면 아버지 우리에게 끊임없이 물이 공급되고 또 은혜가 공급되는 것과 같은 그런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내리는 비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전에 이루지 못하였던 영적 고지나 또 우리가 이루지 못하였던 은사의 문제나 또 이루지 못하고 성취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내리는 소나기처럼 우리에게 내리는 그런 은혜로 우리에게 오늘 이 새벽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무엇이든지 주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한 즉 받은 줄 믿으라는 주님의 말씀을 믿고 주님 내리는 비처럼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새벽 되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